네, 반갑습니다. 제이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 보실 영상은 바로 주식시장 엄청나게 폭락이 나왔습니다. 정말 충격적이고 너무 개인 종목들, 개별주들이 테마 상관없이 다 부서지는 현장. 한 주간 너무 힘들었죠. 이렇게까지 우리나라가 휘청거리고 흔들거리고 경제가 대공황에 빠지는 사태 오랜만입니다. 이번에 숨이 전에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일주일 전, 이주일 전 영상이 숨이 안 쉬어질 때 그때 폭락의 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느끼신 게 아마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이러한 사태가 또 다음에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험을 토대로 대응을 어떻게 하고 내가 어떻게 했고 반성할 부분이 있다면 반성을 해야겠죠. 항상 알고 있지만 폭락하는 거를 알고 있어도 가장 힘든 부분이 뭐냐면 시장에서 내려갈 게 뻔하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도 이미 가지고 있는 기업들, 뭐 투자한 기업이라고 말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삼성전자 주식을 투자를 하고 있다. 어, 그런데 폭락할 게 뻔히 보입니다. 어, 당연히 경제 대공황이 올 것 같아요. 그런데 장기 투자자들, 쭉 가지고 가는 투자자분들은 잘 팔지 않습니다. 정확한 가치를 바라봤고 이 기업이 내려서더라도 다시 올라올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팔지를 않는 거겠죠. 그런데 정말 좋은 기업에 투자를 했더라도 이번에 손실이 많이 났을 겁니다. 어, 하나를 보시면은, 와, 근데 이거 휴마시스 지금 라인 자체가 엄청나게 이쁘게 네, 진행이 되고 있네요. 어, 일단 뭐 이십사 퍼센트, 이런 기업도 이십사 퍼센트 빠졌고, 또 하나 보시면은 뭐 진양화학은 거의 어, 이렇게까지 포지션을 밑으로 네, 잡아버리고 있고요. 음, 드림시큐리티, 이러한 기업들도 사실 십육 퍼센트까지 빠질 정도는 절대 아닌데 이번에 네, 부서지는 기업, 그리고 뭐 일양약품 상한가, 어, 그 다음에 명문제약마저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네, 폭락입니다. 이러한 기업들이, 제가 말한 기업들 지금 전체적으로 우선은 빨간불이 엄청나게 필요한데 다시 올라서겠죠. 시장은 숨이 안 쉬어졌습니다. 저번 주는 인정할 부분이 개별주들 다 무너지고 다 부서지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시장. 네, 일단은 한번 맞았어요. 제가 가장 원했던 시나리오 알죠? 가장 원했던 시나리오. 어차피 부서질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부서질 거 빠르게, 엄청나게 빠르게 그냥 네, 부서지고 다시 반등입니다. 바닥이 잡히면 오히려 훨씬 빨리 올라옵니다. 다행히 네, 바닥이라고 세력들도 인지가 됐는지 보시면은 증시가 순식간에 구 퍼센트 플러스 구 퍼센트 네, 라인이 나왔는데, 글로벌 증시가 폭락하고 나서 우선은 하루 만에 바로 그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월요일부터 다음 주 지금 보시는 차트 라인이 저희 지수인데, 코스닥 지수인데 일단 바닥 라인으로 네, 보여집니다. 힌트도 많이 나왔고 밑꼬리 라인 잡히면서 여기서 빨간불 만, 빨간불을 만들고 다시 위쪽으로 포지션을 잡아가는 거 빨리 나와서 다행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까지 한 주 더 끌었으면은 또 이렇게 빠지지 않고 살짝 반등 줬다가 또 조금 빠지고 살짝 반등 줬다가 또 빠지고 그렇게 나왔으면 오히려 힘든, 힘든 시장입니다. 더 지하실로 가는 거기 때문에 지하를 찍고 올라가는 이러한 패턴이 지금까지 나왔던 패턴 중에 굉장히 시원하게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빠진 기업들 올라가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를 겁니다. 한번 보시고 좋은 기업들, 평소에 제가 좋다고 말했던 기업들이 이번에 보실 거는 올라가는 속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빨리 반등이 어, 나올 거고, 내가 손실이 난 만큼 수익 구간은 당장은 안 나오겠지만 회복하는 모습, 한국 증시가 네, 노력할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이번에 처음 네, 주식을 투자를 했는데 대공황 이런 사태까지 네, 맞은 분들은 배우시는 게 엄청 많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음에 또 이런 장이 올 겁니다. 시장이 올라가는 시장도 오고 내려가는 시장이 오는데, 우선은 내려가는 시장이 지금 진행이 됐죠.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는 시장을 경험할 겁니다. 이런 폭락을 맞은, 맞아본 사람과 맞아보지 않은 사람은 다음에 또 폭락이 왔을 때 내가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계획을 수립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주식은 어차피 단기간에 끝나는 재테크가 아닙니다. 어느 정도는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든 시나리오를 자기가 매번 점검하고 전체 시장을 읽고 개별주를 대응하는 투자가 저는 끝까지 살아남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무쪼록 좋은 투자를 진행을 잘 하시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한국 증시 그리고 자기 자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폭락으로 개별적으로 저한테 연락이 많이 오셨는데 올라가는 속도를 또 경험하시면서 아, 정말 이런 시나리오가 어, 세력들이 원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깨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제이엠이었고, 추가적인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카페나 제 전화번호로 문의 남겨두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